이 사람이 좀 헛소리를 한다 하면 이렇게. <laughs> 네, 맛속 클장입니다. 이 테마를 뭐를 할까 항상 고민을 많이 하는데 좀 재밌는 소재를 해보자 해서 뭐 저도 술안주로 가끔 찾는 음식이기도 한데 오늘 소개드릴 거는 우족탕과 돼지발, 그리고 이제 닭발, 그리고 닭발 편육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네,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곳은 범어동에 위치한 예안정입니다. 네, 여기는 한 식당이라고 되어 있어요. 좀 규모 자체도 조금 있는 규모도 있고, 이제 한우의 다양한 뭐 국물 요리를 만날 수 있어요. 우리가 흔히 먹는 곰탕, 그리고 뭐 꼬리곰탕 하고 오늘 소개드릴 우족탕, 그리고 뭐 찜도 있더라고요. 꼬리찜. 대구에서는 사실 그 소 우족찜, 뭐 우족 꼬리곰탕, 꼬리찜 이런 걸 만나기가 좀 힘들어요. 그런 식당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이 집에서는 그런 다양한 요리들을 맛볼 수 있고요. 일단 서빙돼서 나오면 반찬하고 이 우족탕이 개별로 나와요. 저는 그 깔끔한 상차림이 일단 좋았고요. 곰탕처럼 뽀얀 국물에 이제 우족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우리가 곰탕과 우족탕이 뭐가 달라요? 이런 질문하면 뭐 우리가 다양한 요리들이 세월이 지나면서 그 구분이 모호해진 부분들이 있지만, 소의 무릎을 기준으로 소의 윗부분을 이제 사골이라고 해요. 그리고 아랫부분을 우골이라고 합니다. 우골. 그러니까 사골보다 우골이 비싸요. 그래서 우리가 식당들도 가보면 곰탕보다 우족탕이나 뭐 도가니탕 이런 것들이 가격이 높은 이유도 식재료 때문이에요. 이 집 국물은 뭐 담백하면서 깔끔한 맛도 좋았고요. 그리고 뭐 우족도 충분히 들어있어요. 그게 푹 익혀서 그냥 보면 뭐 돼지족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근데 그 우족의 이제 쫄깃쫄깃한 맛과 이제 그 껍질도 보기는 조금 그렇지만 사르륵 녹는 맛이에요. 예, 뼈도 싹 분리가 되면서 국물과 함께 딱 먹었을 때 정말 담백한 국물 뒤에 그 고소한 맛, 뭐 말캉? 말캉하지만 사르륵 녹는 맛, 네, 그런 맛의 매력이 있었어요. 소면사리가 같이 나오는데 우족을 어느 정도 즐기고 이제 소면사리도 먹고, 그리고 또 밥을 마지막에 말아 먹는, 그리고 또 뭐 나름 코스라면 코스처럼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네, 두 번째 소개해 드릴 곳은 신천시장에 위치한 55온족발 본점입니다. 따뜻한 족발을 만날 수 있는 게 이 집의 좀 장점이거든요. 뭐 다른 체인점들 가보면 족발을 이쁘게 썰기 위해서는 사실 족발들이 좀 어느 정도 식은 상태에서 썰어야 돼요. 그래야지 얇게 썰 수가 있고 이쁘게 썰 수 있는데, 따뜻한 족발은 따뜻한 상태에서 썰게 되면 이제 좀 뭉개지는 면이 있어서 모양은 좀 덜 이뻐요. 이 집은 이제 온족발을 만날 수 있는 곳이고요. 족발과 함께 꼭 먹어야 되는 건 쟁반국수잖아요. 네, 여기는 커플 세트, 뭐 대부분이 그런 세트 메뉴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족발과 쟁반 막국수를 세트로 해서 주문해 봤습니다. 온족발은 아무래도 따끈하니까 좀 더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편이고, 차가운 족발 같은 경우에는 쫄깃함이 더 담백하면서 쫄깃한 맛이 더 있어요. 쌈에다가 쟁반국수를 올리고 이제 족발을 같이 올려서 먹으면 쌈으로서도 더 별미인 것 같아요.
네, 세 번째 소개시켜 드릴 곳은 와룡시장에 위치한 아닭입니다. 아닭, 차경애 아닭이라고 아마 이쪽 성서 쪽에서는 뭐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제가 처음에 알게 된 건 이제 와이프가 닭발은 못 먹는데 닭발 편육을 먹을 수 있어요. 이 집 닭발 편육이 맛있어서 와이프 때문에 알게 됐고, 뭐 저는 다른 뭐 무뼈 닭발이나 뼈 있는 닭발도 먹어봤거든요. 근데 이 집은 닭발을 주문하면 앞에서 연탄불에 직화를 해줘요. 그래서 불향이 장난 아닙니다. 진짜 닭발이. 불향 때문에 원래 우리 한국 사람들은 불향에 또 환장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 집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있는 거 다 먹어보려고 해요. 일단 뼈 있는 닭발을 직화로 파는 집은 잘 없을 거예요, 아마. 보통 우리가 그 유명 프랜차이즈에서도 국물 닭발 이런 건 팔거든요. 여기는 이제 직화로 나오자마자 불향이 장난 아니에요. 얘도 그렇고 불향이 일단 딱 나오자마자부터 막 침이 입에 고이면서 이렇게 한 입에 딱 먹고 관절을 잘 꺾어줘야 돼요. 통닭발 먹는 맛이 닭발의 맛도 있지만 이 발골하는 맛이거든요. 이 뼈마디가 얘들이 우리가 이렇게 발을 보면 뼈마디가 있잖아요. 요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의 살을 혀로 돌려가면서 살을 <laughs> 빼먹는 <laughs> 그게 별미입니다. 네. 이것도 이제 마지막에
이해 못 하셔.
전혀 이해 안 되는데 난.
이렇게 깨끗하게 매운맛을 주문했지만 원래 솔직히 이런 거는 순한 맛 먹으려면 안 먹어야 돼요. <laughs> 매워야지 맛있거든요. 신라면보다 한 1.2배? 그 정도. 뭐 불닭볶음면보다 훨씬 덜 맵고요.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맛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어릴 때는 시장 가면 이 통닭발 파는 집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요새는 파는 집이 잘 없어요. 대부분 졸여서 팔아요. 이 원래 양념된 거 굽기 힘들거든요.
그렇죠.
탄 게 별로 없잖아요. 이게 되게 전문가의 손길을 거친 겁니다. 네. 이 뼈는 말 그대로 뼈를 발골한 거예요. 아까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 집에서 발골한 건 아니고 발골한 걸 받아서 이제 양념해서 얘도 이제 똑같이 양념을 해놨다가 직화를 한번 해서 손님한테 나오기 전에 직화를 해서 나오기 때문에 불맛이 또 많이 나더라고요. 양념 비슷해요. 불맛 나면서 매콤한 맛. 신라면보다 한 1.5배 정도 되겠어요. <laughs> 더 맵네요. 아까 처음보다. 얘가 더 매워요.
아, 그게 뭐예요?
얘는 먹었을 때 금방 없어지는, 씹어서 얘는 뼈가 없으니까 입에 머무는 체류 시간이 짧아요.
약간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.
다시마장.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, 그냥.
맛 어때요?
제가 포장할 때도 이거 주시거든요. 좀 이게 안 짜요. 간장이지만, 와, 이 고추가 이거보다 더 매운데요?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들이 <laughs> 잘 먹으면 큰일 나겠는데. 다시마가 되게 매력 있어요. 살짝 새콤한 간장 맛이, 새콤하면서 간장의 그 맛이, 단맛이 살짝 상쇄시켜주긴 하네요. 근데 집에서 먹을 때 이거 닭발 먹고 싶은데 매운 그런 사람 있잖아요. 보통만 먹으면 맛이 없어요. 매운 걸 먹고 싶은데 못 먹는 사람들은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별미예요. 이게 매운맛을 살짝 상쇄시키면서 뒤에 오는 매운맛이 있거든요. 수육, 돼지머리 편육도 눌러서 있잖아요. 이 무뼈를 눌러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. 네. 얘가 아무래도 입안에서 뼈를 발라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좀 더 맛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얘들은 이제 얘는 씹으면 진짜 이 다른 양념하고 있기 때문에 금방 얘도 입에서 없어져요. 얘들 중에는 그래서 매운맛 정도는 비슷하더라도 좀 덜 매운 편이고 얘가 제일 맵습니다. 이게 조금 매니아, 통닭발이 매니아예요. 닭발 매니아. 조금 이제 그냥 닭발 조금 먹는다 하는 분들은 요 무뼈 아니면 편육. 예, 요게 이제 진짜 잘 제대로 드시는 분들은 이 발라 먹는 재미가 진짜 닭발의 저는 이제 킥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이게 술안주인가요?
그렇죠. 매콤하잖아요, 지금. 매콤한데 이게 물 갖고는 안 되거든요. 예, 무조건 이슬과 함께 먹어야 됩니다. 네. 저희가 빨리 촬영하고 가려고 4시 30분에 왔거든요. 아까 4시 왔는데 벌써 이제 낮술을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네요. 확실히 이 매콤하니까 진짜 뭔가 땡겨요. 이게 음료수나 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갈증이 있습니다. 이게 술안주로 진짜 딱 좋은 음식이거든요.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소발, 우족탕, 그리고 돼지발, 족발, 그리고 닭발, 무뼈 닭발, 닭발 편육 이런 거 소주 한 잔 딱 기울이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기 좋은 그런 음식이 아닌가 합니다. 네. 일단 소발 같은 경우에는 타 지역은 모르겠지만 대구는 원래 이런 곰탕이나 우족탕을 만날 수 있는 곳들이 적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가 괜찮은 평가 받는 곳, 그거 제가 먹어봐서 괜찮았던 예안정을 추천드렸고요. 오온족발도 예전부터 제가 가던 곳들이에요. 다른 족발집도 사실 맛있는 곳들은 많습니다. 예, 그리고 닭발도 이 집 닭발을 가장 많이 먹었을 거예요. 예, 그나마. 그래서 세 곳들을 추천드렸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구는 넓고 맛집은 많습니다.